최근 창원의 한 도로에서 땅꺼짐 현상, 즉 싱크홀이 발생하고 물이 새면서 길이 얼어붙는 사고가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사고의 주 원인은 낡고 오래된 상하수도관이어서 대책 마련이 요구됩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아스팔트 포장공사가 한창인 도로 한복판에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지름이 2m에 달하는 싱크홀이 갑자기 생기면서 무려 이틀에 걸쳐 복구공사가 이어졌습니다. 밑에 오수관이 터져 흙이 쓸려가 버리면서 도로가 1.5m가량 내려앉은 겁니다.
며칠 전부터 조금 꺼져 있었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차가 지나가는데 그 차 지나가는 충격에 의해서 땅이 팍 꺼졌나 봐요. 예.
인근의 또 다른 도로에서도 복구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상수도관이 터져 흘러나온 물이 꽁꽁 얼어붙으면서 출근길 도로가 혼잡을 빚었습니다. 두 곳 모두 내구연한인 20년을 훌쩍 넘긴 관로가 낡으면서 발생한 사고로 보입니다. 지난해 경남에서 발생한 지반 침하 사고 가운데 80%가량이 상하수도관 누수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누수 사고의 대부분이 낡고 오래된 관에서 발생하는데 창원에서만 20년이 지난 상수도관이 전체의 40%에 이르고 하수도관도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예산 200억을 투입해가지고 연간 100km 노후관을 교체하고 있고 이제 향후 2020년까지.
때와 장소를 예측할 수 없는 노후관 때문에 시민들의 불안과 불편도 마냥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리나입니다.